아유, 청계 경합병아리 나면 또 일남이 아저씨도 갖다 드려야 되는데 아저씨가 전화가 온 거야. 너 그 트랙터, 내가 트랙터 세대 말고 또 하나 또 있거든. 근데 고철장수가 그것 좀 실어줄 수 있냐고 그랬대. 어라? 아이고, 그 아저씨가 오해했나 보네요. 좀 바꿔줘 보세요 하고서 통화했지. 아, 나무는 잘 받았습니다. 고철 좀 그때 오백 킬로그램인가 육백 킬로그램 따로 드렸거든. 근데 이분이 착각한 거야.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쪽 정리하고 나서 진짜 둘 데 없으면 이 트랙터 줄 수 있습니다. 리프트는 파가세요라고 했는데 엉뚱한 리프트는 안 파가고
정상 진입하였습니다. 카드 잔액은 팔만 사천오백사십 원입니다.
그거를 어디 누구 승용차 빠지는 걸 이분도 도와주고 일남이 아저씨도 트랙터로 빼서 빼, 빼주시고 이제 같이 이제 거기에 계시나 봐. 그러면서 이제 이 고철하시는 분이 아저씨 보고 이제 우리 트랙터 실어달라고 그런 거지, 차에다가.
약 이 킬로미터 앞 속도 과속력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그래서 아저씨는 어, 이상해서 나한테 전화를 하신 거지. 에, 어, 반은 맞고 반은 안 맞는 거네. 왜? 아니, 나무를 오 톤 정도 되는 나무를 어, 아버지가 땔감으로 주워 놓은 거지. 근데 그거를 갖다 주고 나서 고철 주워 가겠다. 아예 필요 없다고. 고철 다 주워 가되 바깥에 있는 거 요렇게 요렇게 리프트는 뜯어가고 발전기도 내가 그냥 줬어. 십이 킬로그램짜리인가. 그냥 성실해 보여서. 처음에는 그냥 뜯어가려는 거를 어, 한수 형 아버지가 이거 못 갖고 가게 한 거지. 쫓았대. 야, 씨, 우리 없어진 물건 여러 개인데 어, 자진해서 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.
잠시 후 속도 과속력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내 전화번호를 찾아서. 본인 나한테 이렇게 전화 안 했으면 당신 아마 앞전 거 없어졌던 세차기부터 해서 다이부터 해서 독박 쓸 수 있었던 거 전화를 잘 하셨네요.
구간 단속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입니다. 도로 제한 속도를 확인하세요.
그러니까 십 년 감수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. 지붕을 실수로 개발업자가 뜯어버린 거야. 그러니까 손톱깎이 하나도 티비 하나도 못 챙긴 거지. 다 영상 찍어놨어. 근데 그것들이 지네들 실수인데 우리 보고 다 나가래. 작년 말에 시월 달에. 와, 뭐? 그 열받아서 그냥 승질을 내버렸지. 지금 나는 비닐하우스 짓다 말고서는 지금 아직 못 짓고 집도 못 구해놨는데 그 시골 주변으로.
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.
아니, 이 짐을 옮길 때는 그래도 좀 두고선에 맨 처음엔 거기 그 스튜디오 그 공간을 빌려주겠대.
약 일 킬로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거기로 다 옮겨 놓아 주겠대. 비는 다 쫄딱 맞힌 상태에서. 그래서 그럼 그렇게 해달라 했더니 어머 이제는 없대. 어머 일단은 뭉겨버렸기 때문에 자기네가 일한 건 돈 받아야 되니까 나라한테 보고하고서 해야 돼서 우리 보고 빨리 좀 나가래. 열받더라고. 어, 승질을 냈지. 아니 난 우리한테 와서 사과 한 번을 했냐고. 그리고 빨리 나가라. 주변에 내 친척분들은 다 사월 달까지 있다가 간다는데 다음 해 올해 지금 이십오 년 유월 달까지도 있다가 간다는데 지금 우리 보고는 지금 시월 달에 돈 나가라?
잠시 후 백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야, 기가 막혀서 씨. 그랬더니 갑자기 뒤로 빠지더니 위에 그 스레트 치운 걔네들 업자는 또 따로 있대. 전기도 차단 안 해버리고 그냥 뜯어버린 거야. 비 다 맞춰놓고. 그런데다 비 맞으니까 지붕 베니다판이 주저앉으니까 방, 방마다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. 아무것도 못 챙긴 거지. 그럼 자개로 만든 장롱이니 이런 거 다 어떻게 할 거야? 안마 기계 그 큰 것도 비 맞은 거 어떻게 할 거야? 내 니베로 그, 어, 뒤로 자빠지는 거 두 개 멀쩡한 놈을 갖다가 그게 개조하는 데만 육십만 원씩 들어가는데 그 가죽 비 다 쫄딱 맞춰서 속에는 나무인데 그걸 부풀려 놔버렸어. 하, 씨. 그 옛날 지붕은 그게 저기라고 석면이라고 그거를 가루를 다 낸 걸 땅바닥으로 다 떨어졌는데 그럼 그 밑구녕을 그거 마스크 쓰고 들어가서 물건 챙기러 들어가야 돼? 지금 눈 내리고 비 여러 번 내려가지고 비 내려서 쫄딱 맞은 거 영상을 찍어놨는데 손해배상을 청구를 일, 이천을 때려도 때릴 수 있는 걸 좋은 게 좋은 거니까는 천막만 사 미터짜리 하나 그 십만 원이거든. 오 미터 오 미터가 팔만 원 돈. 그거 하나만 씌워달라고 좀 해주세요. 그거 씌워놓지도 않았지.
조금도 주행에 주의하세요.
그리고 나보고는 빨리만 나가라고 그러지. 야, 나 기가 막혀가지고.
통행료 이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 카드 잔액은 팔만 사천삼백사십 원입니다.
호일형님한테 말씀드렸지. 일단 너희들 나 만나게만 좀 해달라고. 이것들 나한테 사과 한 번은 안 하고 빨리만 날 쫓을 생각만 하고 그 지붕만 씌워줬어도. 기가 막혀가지고. 그런 상황에 지금 내 카센터, 내 시골집에 있는 창고도 있고 거기에는 리프트도 있고 마티즈로 차도 만들어 놨고 나무도 씨 백 그루가 넘는데 그거 종류별로 과일나무도 종류별로 있는데 굴삭기까지 왜 샀는데 내가. 그럼 올 봄은 돼야 그 나무도 팔 거는 파갖고 가고 갈고 옮길 건 옮기는데 이씨
어린이 보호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다 포기해버린 거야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또 우리 기사에는 또 어깨가 또 수술해고리 나서 이제는 보험 서비스 안 하겠다 손 들어버렸어. 어, 지금 셀프 견인만 해. 어, 내가 이제 일복 터진 거지 지금. 어, 지금 한 시간 자둬야 되는데 지금, 지금 이, 이분이 그럼 고철 고개서 아저씨가 주신다니까 받고 그럼 내 농막으로 놀러 오세요. 실은 내가 알바비를 좀 줘서라도 나무를 좀 자르게 할까 이랬거든. 어머, 이 양반이 지금 나보고 전화 끊더니 자기 보고 전화 걸으래. 뭐지? 선불폰이래. 핸드폰이 되게 비싼 폰이래. 아유, 참 어렵게 사시는구나. 그렇지 않아도 하는 행동은 되게 성실하시더라고. 그래서 아드님은 삼십오 세 이제 다 키웠다고 그러더라. 이혼은 오래전에 하셨고. 근데 클러치를 디스크 산발이를 가는데 일 년 전에, 아니 이거 클러치를 왜 이렇게 용접하셨어? 그걸 악착같이 그렇게 밟아야 기아가 들었는데, 아니 그러면 디스크 산발이 갈고 나서 그렇게 돼. 아니 그러면은 디스크 산발이 아세이로 다 갈았습니까? 그러니까 디스크 산발이 커버만 갈았대. 아니 그거 말고 디스크만 갈았대 오로지. 그 카센타도 웃기고, 아니 갈을 때는 아세이로 가는 거지. 그리고도 이십오만 원인가 냈대. 아니 이 사람이 포터를 그렇게, 나는 지금 나는 아세이로 정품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그 오거리에서 그거 이십만 원 주고 갈았는데, 봉고쓰리를 사갖고 오자마자 점 이 톤을 이십만 원 주고 정품으로 갈았는데 쌍그리 다 아세이로. 그것도 공임을 그게 십만 원 넣은 거야. 어쨌거나 나도 카센터가 있으니까 그래도 그 형님이 싸게 해주신 거지. 아니 그래도 그렇지, 디스크만 갈고 이십오만 원 받으면은 그건 뭐 하는 짓이야. 그렇게 무겁다는 얘기까지도 했는데도 나 몰라라 했다는 거야 카센터. 아, 내 맘처럼 안 하는구나. 이거 뭐, 씨, 뭐 할 말도 없고 가난하게 사는 모습이 보여. 헐, 헐떡거리시는 게 보이더라고. 그래서 그냥 고철 다 주워가라. 저 나무는 옮겨주신다고는 했지만 바쁘면 안 가, 안 옮겨줘도 된다. 그냥 한 일 톤 되는 거 그냥, 그냥 다 실어줘 버렸지. 도와주고 굴삭기로 한 차 되게. 그리고도 나중에 리프트 저거 오백 킬로미터 넘는 것도 어, 뜯어가라고 그랬고, 나머지는 갖고 가지 말라고. 내 컴프레셔하고 거기에는 물레 그것도 한 삼, 사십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될 물레. 이제 다 왔다. 여기선 잘 봐야 돼. 좀 전진해서 평택호 휴게소로 가도 이십 초, 요쪽으로 가도 이십 초, 안중 아이씨로 나가도 이십 초, 안중 아이씨 쪽으로 가야지. 이번에는 일남이 아저씨 댁에 먼저 좀 들렸다가 고철 줍는 것 좀 보고, 저기로 전 여기가 사고 무지하게 나는 거야. 십중추돌 나가지고 명절날에 시한 내가 그냥 와가지고 다 저기 휴게소로 간 것들 업체 변경하면 그만인데 내가 다 해줬어. 내가 숫자를 백삼십이 케이면은 이쪽인데 시한 저쪽 밑에 지나선 줄 알 착각해가지고 전날 작년 걸려가지고 아주 그냥 하명을 고생시켜서 내가 다 손질해가지고 다 견인해서 가게끔 해버렸지. 그 다음날에도 저 휴게소로 들어간 거 칼질해가지고 딴 데 보내주고, 일로 나가도 내 농막 이십 초네. 아, 평택호 휴게소로 나가도 이십 초.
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.
아이씨가 두 개가 생긴 거야. 일 킬로미터 내에. 서로 아이씨도 일 킬로미터 내에 두 개가 생기고. 이 얼마나 좋은 거야 이게. 어? 결론은 이분이 정이 간단 말이야. 정이. 어? 나무를 그렇게 하고 한 차를 갖다 놓길래 나 난로 아주 잘 뗐거든.
통행료 이천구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 카드 잔액은 팔만 천사백사십 원입니다.
그런데 난로보다 더 좋은 게 펠릿나무야. 아유, 나무 그거 잘라서 비닐하우스 보호하겠다고 언제 집어넣어 내가 시간이 하는데, 여기 나가자마자 이렇게 우회전하면은 그냥 나갈 수 있는 거지. 안중 아이씨. 여기선 또 평택호 휴게소에 있는 아이씨 들어갈 수가 있는데 여긴 나올 수는 있어도 일로 들어갈 수는 없어. 그럼 이제 이렇게 나와서 내 휴게소가 바로 십 초 안에 갈 수가 있어. 그런데 그 평택호 휴게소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곳이래. 저희 휴게소 주변이 다 기씨 집안들이 다 정착해서 살고 있는 땅덩어리인데, 그리고 나오자마자 주변에 보이는 집이 우리 친척들이라고 다. 나는 이제 이 강에서 내 뼈를 묻을 것이다. 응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영상은 여기까지.